52레벨에 아무것도 없는 계정인데 무려 캐시 100만원어치를 질렀다. 이 상자들이 무려 100만원인데 진짜 뭐 없어 보인다. 트리플 상자에서 시원하게 9개 나와주자. 제발 나와라, 제발. 제발! 역시 기대는 안 했다 넥슨. 이 안에는 상당히 야무진 것들이 들어있는데 사실 그것도 뽑아봐야 하는 것. 일단 너무나 나쁜 것 같은데 마저 뽑아보자. 혼란스럽다. 이거 아니었으면 망했다. 이 두 개의 상자 확률로 23토츠 5강팩과 금카팩을 얻을 수가 있는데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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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옷이 한 개 떴다. 근데 겨우 한 개야. 일단 BP 150억과 2170억을 먹어주고 23토츠 확정팩 사실 기대된다. 자, 가보자. 불꽃. 이거 오시멘이다. 지금 오시멘 얼마지? 혼란스럽다. 이건 좀 당황스럽네. 그래도 불꽃은 나오네. 계속 가보자. 와, 불꽃도 안 나오는구나. 그렇게 타디치도 나와주고 올까기를 해봤지만 대박은 뜨지 못했다고 한다. 이번엔 타프 80. 이건 충분히 맛있는 걸 먹을 수도 있지. 역시 불꽃! 포르투갈이요. 어라라, 이거 레앙 아닌가? 얼마야? 아니 왜 이렇게 저렴하지? 기대해야 한대. 자, 한 번 더 들어가자. 그냥 타프 11 아니면 기대도 하지 말아야겠다. 그러나 우리가 아까 얻었던 열쇠, 그것으로 11명 지명선수팩을 구할 수 있었다. 대망의 오카팩, 확률과 확률로 힘들게 뚫고 들어왔다. 제발 가자! 불꽃은 당연하고 스페인? 이거 누구지? 오카니까 비싸겠지. 그리말도요. 오버롤이 있어서 가격은 더 올라가긴 하겠네. 이젠 진짜 마지막 타프 11 지명팩이다. 가자! 제발 누구야? 잉글랜드? 이거 벨링엄인데. 벨링엄 얼마지? 제발 비싸라. 혼란스럽다. 진짜 괜찮게 나온 건데 괜히 홀란드만 기대하게 되네. 빠친코 나오면 해라.